자, 이 판 루시안 정수 가는 템들이 한번. 몰락 정수. 저번에는 몰락 불클 찍었는데 저렇게 탱 없으면 몰락 정수가 좋으니까. 룬은 과다치유 들었는데 낮은 티어분들은 승전보랑 침착도 되게 괜찮아요. 과다치유는 그냥 예를 들면 그냥 방어막을 나중에 먼저 갖고 있으니까 그게 좀 도움이 되는 건데 라인전에서는 크게 도움 안 돼요. 1렙에 2를 찍는 경우는 상대방을 평타 치고 바로 2 쓴 다음에 직공 터트리려고 찍는 건데 방금처럼 짧게 대시 쓸 수 있어요. 이게 대시가 짧게 쓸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사용자 설정 가셔서 짧게 쓰는 거 연습해 보셔도 좋아요. 지금 3렙 타이밍. 3렙 타이밍에 먼저 들어가 볼게요. 3렙 타이밍이 왜 좋냐면 스킬 하나 더 배우게 때 2렙, 3렙, 6렙 명심하세요. 이제 라인이 밀어놨으니까 갱올 확률이 있으니까 와드를 해볼게요. 죽지 않나? 나이스. 와, 씨, 카타리나가 오네. 나는 리신 올 줄 알고 와드 박은 건데 카타리나가 그냥. 여기서는 쓰레쉬가 로밍도 받고 애쉬도 머니까 라인을 냅둘게요. 루시안은 간혹 가다가 스킬을 쓰고 평타를 안 섞고 그냥 스킬을 쓰시는 분이 있는데 무조건 평타를 섞어주세요. 평타를 섞어야지 루시안은 좋으니까. 애쉬가 대포 먹을 때 가볼게요.
형 낮에 방송은 몇 시까지 해?
미니언 많으니까 쫄 필요가 없죠. 그냥 이기죠. 그 다음에 딜교환을 해놓으면 피흡이 된다 이 말입니다. 앞대시를 못할 때는 말하다 말하는데 사거리가 짧아서 중간중간에 미니언 사이로 Q로 견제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답니다. 신발 하나 사주시고, 이 충전력 물약 있지만 충전력 물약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확실히 다릅니다. 라인전이. 가다치유는 몰락 드는 친구들이 괜찮아요. 라인전에서 별로 안 싸울 것 같고 유지라고 싸움한다 싶으시면 가다치유 들으셔도 괜찮습니다. 근데 낮은 티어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침착이랑 승전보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많이 싸우니까. 간혹 가다가 뭐 자야나 그런 친구들도 뭐 가다치유를 드는데 왜 높은 티어는 가다치유를 들으면 싸움보다는 좀 지속력으로 싸우기 때문에 바로 확 싸움하는 것보다, 그죠? 리신 위치 보고 싸울게요.
방금 뭐 엄청난 피지컬이 있었는데 다 설명할 수 없다. 오, 남이 웬일? 아, 형 제발요. 와, 이게 왜 맞아? 방금은 대시를 쓰면서 어차피 미니언도 많았고 저희가 아까 말했죠. 루시안은 뭐든 치면 이긴다고. 첫 번째로는 애쉬궁을 피할 생각을 했죠. 두 번째로는 스킬을 다 쓰고 궁을 썼는데 이제 평타 두 대가 남았잖아요. 패시브 그걸로 쳐가지고 다시 이 스킬을 초기화를 시킨 거고, 세 번째로는 애쉬가 풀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죽인 거예요. 루시안은 이 스킬을 되게 초기화를 잘 시켜야 돼요. 왜냐면 스킬을 쓰고 평타를 치면 챔피언 치면 4초나 줄기 때문에. 여기 리신 오는 거 보였죠? 맵도 잘 보셔야 돼요. 그 다음에 궁을 W 못 친 다음에 마지막에 궁 쓰는 거예요.
리퍼님 구독 감사합니다.
스킬 다 쓰고 항상 E하고 W 못 치고 평타하는 거 잊지 마세요. W 치고 평타를 해야지 우리 팀이 치든 내가 치든 이속이 올라갑니다. 내 거. 계속 카타리나 보세요. 제가 말했듯이 루시안은 자신감 없는 거면 안 하는 게 나아요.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. 리신 올 것도 생각해주세요. 그럼 이 라인 밀고 하나 밀고 집 간 다음에 BF 싸울 생각. 집 가기 전에 미리 계획을 세워놓아야 돼요. 이거는 평타 치고 이 스킬 초기화 시클? 오케이. 이것도 이 스킬이 2초 남아있으니까 미니언 쳐가지고 초기화 시키는 거예요. 여기서 보시면 이제 앞대시 할 때 무서우시면 수은 가셔도 돼요. CC기가 3개 있으니까 리신, 애쉬, 쓰레쉬까지. 그래서 보시면 원래는 여기 타워를 밀고 용을 먹든지 그래야 되는데 전령이나 전령 이미 먹고 있고 top을 밀었으니까 이제 용 기다리면 돼요. 다시 bottom 가서 bottom 받아 먹을게요. 역시 저거는 과학이야. 잘해도 과학이다. 자기가 죽어놓고 우리 팀 왜 안 오냐. 미드 가서 미드 먹다가 용 봐주시면 돼요. 게임을 이기고 있다고 더 킬을 먹어가지고 존나 빨리 굴려야지 이런 사람들이 좀 많은데 그런 게 아니라 여기서는 그냥 용을 기다려서 용 스택 천천히 쌓으셔도 되고 용 한타에서 이겨도 되니까. 근데 항상 미드 라인 먼저 밀어놓으시고 미드 라인을 밀어놓은 다음에 상대방이 뭐 시야 뭐 무리하게 먹는 거 자르셔도 되고 미드 라인을 밀어놓는 게 좋은 게 먼저 시야를 뚫기가 편해가지고. 애쉬궁 인지하시고 들어올 거예요. 못 가요.
하태웅님 구독 감사합니다.
여기서 제가 기지를 발휘해서 이 스킬을 몇 번 돌렸냐면 한 두 번 돌렸나? 계속 스킬 쓰면서 이 스킬 쿨 봐야 돼요. 왜냐면 이 스킬 쿨 생각보다 빨리 줄여요. 챔피언 치면. 그죠? 아니 뭘 이르다. 하여튼 간에 부캐 강의하면서 레드 제대로 먹어보는 적이 없네. 여기서는 용을 뺏겼으니까 이제 할 게 없잖아요. 그럼 먼저 라인을 다 먼저 밀어주시고 합류해주세요. 지금 미드 야스오가 있으니까 제가 top을 가는 게 맞겠죠. 제가 핵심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 스킬 초기화 시키는 게 관건인 거예요. 정수 갈 때는 그냥 상대팀이 아까 말했듯이 탱 없을 때 가주시면 되고, 여기서 템트리는 뭐 여기서 바로 무한의 대검 가셔도 좋고, 아니면 연사포나 유령무희 가주셔도 돼요. 아, 이런 바론 제가 말했듯이 딜러 두 명 잘려 있고 그러면 바로 가도 돼요. 정글 잘려 있어도 좋고, 지금 소라카도 피가 없었기 때문에 가면 먹을 것 같아요. 오더 중요해요. 이런 거 오더 안 하면 안 와요. 구라가 아니라 안 오는 팀원도 있지만 이렇게 오는 팀원이 있어요. 그 다음 애초에 오더도 안 했으면 그냥 이거 미드 밀러 갔을 거예요. 저렇게 암살자 같은 거 많으면 유령무희 가주셔도 돼요. 여기 이런 것도 이렐리아가 bottom 미는 거 조금만 기다리면서 밀면 좋아요. 미드 안 물리고. 계속 이 새끼 생각하세요. 진짜 루시안은 그냥 진짜 자신감이 중요해요. 자신감이 계속 말하지만 루시안으로 백 무빙 치면서 할 거면 차라리 다른 거 하는 게 나아요. 자신감이 반입니다. 이 새끼 또 차죠? 아씨. 이건 리신이 궁 찰 거 알긴 했는데 음파가 없어가지고, 아 이거 좀 제가 실수했네. 첫 판이라서 아쉽다. 한 두 판만 더 했으면 이거 살았다. 리신 궁을 맞고 대시 써져요. 수은 쓰면 리신 궁 맞고 바로 수은 쓰면 대시 써집니다. 얘네들 상대로 치감탱 가도 되는데 소라카 있으면 치감탱 가주세요. 근데 저는 잘 커가지고 이파 안 갔어요. 원래 그냥 가는 게 좋긴 해요. 웬만하면. 안 될 것 같아. 뭐 한 명 살려주지 말라고. 오, 나 죽는다. 아이씨, 걔 개인 같다, 그지?
<laughs> 아니 왜 갑자기 막 니네 던진다고 내가 던진다 막 이러면서 서로 정치. 이거 그냥 치간 가야겠다. 그냥 치간 갈게요. 원래는 무한의 대응하는 게 좋은데 치간 가야겠다. 상대방 갑자기 엄청나게 역전을 열심히 하는데. 나미궁 좋다. 잘 쓰는데 나미궁. 리신 당구 조심하시고. 방금 리신 당구 피하는 게 딱 그게 그거예요. 점사. 아 얘네 뭐 다 같이 열심히 하면 이기는구만. 왜 갑자기 싸워가지고. <laughs>
More than lovers.